아, Hancock Gorge를 출발합니다.
Sorry, mate, can we?
아, sorry. 일단 협곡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물도 깨끗하고 좋네. 아, 여기서부터서는 물길을 건너야 되는군요. 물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게 좋네. 와. 아, 또 첫 번째 물길을 건너서 계속 계곡을 타고 내려갑니다. 아, 또 여기도 협곡이네. 아, 시원한 물이 그냥 졸졸졸졸졸졸졸 자, 흘러갑니다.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야, 수영해서 가는 사람도 있네.
야, 물이 깊어, 계곡 물이 깊어가지고 수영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아. 어휴. 어휴. 어휴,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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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이거 폰 떨어뜨려 버리면 죽어버리는데. 와, 미끄러워. 아, 아, 아. 와,
근데 이거 가죽으로 만들어놨어.
아주 죽이네. 야, 이게 2억 5천만 년 전에 바다였었는데,
25억 년.
아, 25억 년 전에
25억 년 전에
바다였었는데, 이게 지금은 융기가 돼가지고 철광석을 포함한 협곡이 됐습니다.
더 됐어. 25억 년. 융기가 돼서.
오,
Oh yeah.
Incredible. 비디오입니다. 또 다른 협곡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진짜 협곡이네. 이걸 어떻게 지나가지? 물 한번 깨끗하니 좋네. 사람 한 사람밖에 못 지나가겠네. 이끼가 다 벗겨졌어요.
아, 괜찮아.
<laughs> 오, deep?
Yeah, deep. Yeah. But not too long. Very slippy.
아, 여기서부터 파노라마로 한번 돌려볼까요?
신발은 벗어서.